야, 파란 색깔 선택해, 파란 색깔. 파란 색깔은 빨간 색깔이 제일 멋져.
세상에 눌러보세요. 컬러 선택 꼭 누르세요.
파란 설정. 쭉. 됐어. 이제 되는 거야.
엔진 스탑을 누르세요. 뒤로 컴마 컴마. 차 달릴 거예요.
이게 제일 신기해. 이게 제일 재밌어. 야, 살짝 숙여봐봐. 이러면은 자동차 안에 있는 거야. 살짝 다리를 살짝 숙여봐봐. 앞에 본 상태로. 조금만 더 숙여봐봐. 거의 앉다시피 해봐. 여 밑에서 보는 느낌이.
이러면 안 보여.
아니, 엄청 많이 숙이면 보이긴 보여. 봐봐. 차 타는 느낌 나지?
근데 난 이렇게 서 있어. 내가 불편해.
저 밑에 저게 더 불편할 듯한데 나는. 아, 뭔가 앞으로 넘어질 것 같지 않냐?
그러니까. 자, 지나가고 나서.
이게 이제 자율주행이에요. 이게 자율주행 체험한 거예요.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.